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무시동 히터에 아주 적합한 대용량 무전원 가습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화분링거에 사용하는 2리터 봉투입니다. 대용량이고요. 5리터도 가능합니다. 이것은 병원에서 사용하는 조절기입니다. 이렇게 봉투에서 나오는 물이 조절기를 통해서 관을 타고 무시동 히터로 들어갑니다. 물은 무시동 히터의 관에 닿자마자 관이 뜨겁기 때문에 또 뜨거운 바람이 불기 때문에 순식간에 증발해서 가습이 되는 원리입니다. 효과 만점이고요. 5리터, 2리터 아주 대용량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코가 아프지 않답니다. 이렇게 즐거운 캠핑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